전통 방식으로 만든 우리의 농기구에 남다른 애정을 가진 분이 있다고 해서 부안까지 찾아왔는데요. 잘 찾아온 것 같네요. 부안에서 농사와 시를 짓는 박형진 시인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어서 오십시오.
제가 시인이라고 이제 알고 왔는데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선생님?
예, 봄 되니까 예, 땅을 좀 갈아가지고 파를 한두룩 심기 위해서 지금 고르고 있어요, 흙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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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건 소스랑이라고 하는 건데,
소스랑, 소스랑이?
쇠스랑, 음, 쇠로 만든 쇠스랑.
쇠스랑.
쇠스랑이 하는 일은 땅을 판판하게 고르는 일.
예.
돌 같은 거 이렇게 긁어낼 수 있으니까, 돌이나 건불. 이건 괭이. 땅을 파헤치기가 좋잖아요. 이거는 무게가 있고 두꺼우니까.
아.
부안에서 나고 자란 그는 시를 짓기 훨씬 이전 십 대 때부터 농사를 지어왔는데요. 한자 한자 꾹꾹 눌러 담아 시를 쓰듯 직접 제 손으로 땅을 일굽니다.
아주 잘해, 잘하는 사람 같아요.
아니, 야무져 보여요.
안 보여요?
예, 하시는 게 어슬, 어설퍼 보이지 않고, 예, 안 어설퍼요.
어? 아이고, 한번. 그래요? 어, 안 어설퍼 보인대요. 아, 세상에. 아, 선생님, 지금 본게 땅도 이렇게 넓은데, 이 손으로 이렇게 수작업을 하고 계세요? 아니.
우리가 편리하자고 쓰는 기계가 이 농사 환경을 오염시키는, 돌고 돌아서 오염시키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고, 지속 가능하지 못하지요.
어,
그런 방법은.
농사마저 대규모 시스템화 되어가는 요즘 소규모 재래식 농사 방식을 고수하는 박형진 시인. 대장간에서 만들었던 호미를 이곳에서 보니 더 반가운데요. 세계인들이 이 작은 호미에 반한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이게 적고 또 단순하기는 해도 호미가 굉장히 여러 가지 일을 해요. 풀을 멜 때도 쓰죠.
어, 그렇죠.
그죠? 땅을 팔 때도 써요. 이렇게 괭이처럼.
음, 음. 네.
그리고 아까 소스랑처럼 땅을 고르는 데도 써요. 이렇게. 어찌 보면은 우리 농사 현장 중에 호미가 제일로 많이 쓰이고 중요하다고 볼 수 있어요.
예.
좁은 땅에서 많은 생산량을 내야 했으니 호미처럼 섬세한 도구가 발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우리의 전통 농기구의 매력을 세계인들도 알게 된 거죠. 오늘은 호미를 이용해 파를 심는데요.
초가삼간 집을 짓는 내 고향 정든 땅, 부모님 모시고 효도하면서 훌게 살리라. 어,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니, 어, 신나서 맨날 신나요, 세상에.
농사짓듯 꾸준함으로 써온 그의 글들, 그중엔 농기구에 대한 책도 눈에 들어오는데요. 땅과 자연, 또 농기구와 그것을 쥔 사람들에 대한 애정이 담겨 있습니다.
좀 놀라웠던 사실이 이렇게 연정에 관한 시 수필을 쓰게 되었는지 궁금합니다.
약 한 사십오 년 정도 이렇게, 예, 농사를 지어왔는데, 제가 느낀 거는 우리가 옛날부터 쓰던, 음, 연장들이 자꾸 없어진다는 사실이에요.
사십오 년?
근데 유기농으로 농사를 짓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 연장에 대해서 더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예.
그의 삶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연장 창고.
이게 제가 천구백구십 년대에 밭에서 쓰던 쟁기예요.
저도 이거 중국에서 본 적은 있어요.
예, 예.
밭에서. 네. 예.
이게 닳거나 또 이제 부러지거나 그러면은 대장간에 가지고 가가지고 새로 만들어 오거나 치워 오거나 고쳐 오거나 그랬죠.
예.
사라져가는 전통을 글로 기록하는 박형진 시인. 이곳은 그가 좀 더 적극적인 활동을 하는 곳입니다.
여기 무슨 공간이에요?
옛날 농사 지으면서 썼던 연장들 모아놨으니까 이것도 좀 보시고, 말 그대로 쉼터예요.
네네.
익숙하면서도 생소한 연장들로 채워진 공간. 이곳은 뭘 할 때 쓰던 물건일까요?
작두는 봤는데 이렇게 끈 달린 건 처음 봐요, 이거.
그 사람은 체중을 이용해서 하기 때문에 오랫동안 작두질을 해서 많은 양의 풀을 썰 수 있어요.
음.
이곳에선 예전 생활 모습을 체험할 수도 있는데요. 요즘 아이들에겐 생소한 볏짚을 이용해 공예 체험을 하기도 한다고요. 농사와 연장에 대한 그 애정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거 지금 제가 만드는 건 둥구미예요. 겹둥구미.
음, 뭐 하는 데 써요, 이거는?
그릇, 집으로 만든 그릇이죠. 그러니까 이것도 연장의 일종이죠.
음, 네.
예. 도구니까 이렇게 그릇을 만들어 썼어요.
점차 사라지고 기억 속에서 지워져가는 것들. 하지만 시인은 굳이 옛것이라 하지 않습니다.
옛 것 속에는 우리 현대가 지금 지속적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이 들어있거든요. 거기. 그런 의미가 있으니까 우리는 옛 것 속에서 자꾸 현대를 바라보게 되는 거죠.
정말 농사를 지으면서 자연의 순리대로 농기구를 사용을 해서 정말 자연을 생각하는 그 마음이 저한테 또 마-, 많은 이렇게 감동을 주기도 하고 제가 또 배워야 할 점이기도 했습니다.